너 그거알아? 케이티엑스는 상어고 신칸센은 물총새래.
뭔 개소리야!
전투기가 지나갈 때 갑자기 들려오는 굉음에 놀란 적 있지? 그 소닉붐은 고속 열차가 좁은 터널을 통과할 때도 똑같이 발생하는데 이 충격파는 최대 삼 킬로미터 거리의 창문을 흔들 정도로 아주 강력하대. 얼마나 시끄러운지 들어볼래? 스페인 탈고 트레인의 소리야. 터널 주변에 사는 사람들에겐 진짜 스트레스겠지? 이 문제는 두 가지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는데 하나는 터널을 넓히는 거야. 근데 노선에 있는 모든 터널을 넓히려면 돈이 많이 들겠지? 그래서 나온 두 번째 해결책이 바로 열차의 앞모양을 유선형으로 만드는 거야. 일본 신칸센은 물총새가 시속 사십 킬로미터로 물에 뛰어드는데도 물이 튀지 않는 것을 보고 영감을 얻어 물총새 부리 후드를 개발했대. 한국철도기술연구원은 상어의 머리와 아가미에서 착안해 개발한 샤크 후드를 통해 터널 소닉붐을 팔십사 퍼센트 줄였다고 해. 애들한텐 아기상어, 열차엔 후드상어, K-샤크 파이팅!